야, 이게 아니야! 꿀벌스. 네, 안녕하세요, 빌투군입니다. 저번 편에서 콘트라 때문에 너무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 뭐야 이거! 마리오 아니야! 두 갈래구나 이제 보니까. 아니 뭐야! 아니 쿠파 아니야! 아, 이래도 되나 이 게임? 쿠파야! 빡침. 다행히도 대포는 나오지 않는다. 대포는 나오지 않는다. 오메! 아. 아이! 좋았어! 좋았어. 아이! 좋긴 뭐가 좋아! 가만있어봐. 아이, 스테이지 다 멈추네? 게이득. 넌 꺼지랑. 좋았어, 꺼짐. 다용도였어. 다용도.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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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낄 뻔했어. 낄 뻔했어. 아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넌 저런 거 먹지 않아요. 아, 이걸로 부술 수가 있다는 거 아니야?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내 대나 피. 이 자식 뭐야? 썰음. 썰음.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뭡니까? 왜 쿠파가 나와? 이게 뭐야? 갈수록 이상해져. 야, 이건 갇히면 아니야? 야, 죽었는데? 아이, 이게 좀 틈이 별로 없어. 아이. 아이, 너무 없는데? 아, 너무 없는데, 이거는? 야, 너무 없다, 이거는. 이럴 줄 알았어. 만약에 저 전차부터 다시 시작했으면 나 지금 집어쳤어.
Delay가 너무 없는데? 아이, 슬라이딩도 안 되고. 아이씨. 아, 슬라이딩도 안 되고 이거 어쩌라는 거. 뭐 이 캔을 쓰면 이기겠지. 이 캔을 쓰면은. 근데 안 써보려고 지금. 아, 이거 너무한데? 약점을 써볼까? 약점이 뭘까요? 이걸로 와보자. 아, 이건 좀 너무 약한데? 체력을 빼오는 전략인가? 이건 좀 아닌 것 같기도. 뭐야 이거? 이거 바보 아니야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면 상대해주마. 꺼져. 꺼져주세요. 에아이. 그럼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네 이제. 쿠파야 안녕. 빠라빰. 이게 스테이지가 그러면은 그 다 깬 걸로 쳐주네? 야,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보려고. 오른쪽을. 오른쪽으로 가면은 뭐가 있을까? 어차피 다 깼기 때문에 또 할 의미는 없지만. 아, 이건 공중전이야? 그렇군요. 공중전이었어. 넌 좀 닥치고 있어라. 네, 무기가 좀 강화가 됐죠? 이거는 나중에 찍고 있는 거야, 좀. 좀 나중에 찍고 있어, 이건. 저번 거는 한참 전에 찍은 거고, 편집할 때 합치려고, 이건. 어메. 응, 조심해야 돼. 신중해야 한다. 응. 확실히 차지샷이 강해지니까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아. 거의 좀. 너는 꺼져랑! 맞아. 야, 차지샷이 너무 센데, 이거? 끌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없나? 응, 아예 끌 수는 없는 것 같아. 취소는 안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아이씨! 이 게임 어차피 다 모으고 하려면은 이런 걸 살 수밖에 없어요. 야, 왼쪽으로 가는 게 제일 쉬웠네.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는 거냐? 어차피 똑같은데. 야, 왼쪽으로 <laughs> 갔으면 끝났잖아, 그냥. 이미 깼지만 내가 시청자를 위해서 또. 아, 이건 좀 아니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 차지샷을 너무 믿었어, 지금. 지금 내가 너무 믿고 있어. 믿지마, 믿지마. 이거는 허상이야. 어? 어차피 록맨은 낙사 게임이라 이게 강하다고 해봐야 전혀 의미가 없어. 이거 봐. 방심하면 그냥 끝장이야. 이거 봐. 끝장이라니까, 이거 방심하면은. 테크가 이게 무너지면 바로 끝장나는 거야, 이거는. 어메. 좋았어. 뚱. 뚜루룽. 일단 이 게임의 특징은 버스터는 메가 메이커보다 세다는 거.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또 나올 수가 있어, 뭐가. 이거 봐, 나오잖아. 나 밀리는데요? 야! 허이! 아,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어둠의 저편으로 사라져. 이야, 코앞에 저겠는데. 아, 왜 처음부터. 이쪽이 진짜였는가? 야, 이쪽이 진짜였구나. 미안합니다. 아이씨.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사라졌어. 어메. 아이. 아! 아! 살았음매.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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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밤. 얍삽. 아! 아, 안 먹혀! 강제 스크롤이 안 먹혀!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네, 이게. 이걸로 제거한다. 바로 이거야. 오, 이거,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꿀벌, 꿀벌스. 꿀벌스.
좋았어. 아, 이게 아닌데. 좋았어. 나 여기 싫어. 이게 장난이 아니야, 이게. 장난이 아님. 록맨은 장난이 아니야. 록맨은 장난이 아니야. 개 같은 거야. 이제 이것도 안 되잖아, 이거 뭐. 아이씨. 어메! 좋았어. 튕겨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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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야, 이게 아니야! 왼쪽인가 구제 루트구나, 구제 루트. 이쪽 루트를 도저히 해먹을 수가 없는 인간들을 위한 구제 루트. 응? 아, 강제 스크롤이라 이게 뭐, 이게 각도 안 서, 그냥. 그냥 하나 꼬이면 좆되는 거예요, 그냥. 록맨은 장난이 아니야. 록맨은 장난이 아니야. 진심 족같은 거야. 야, 이건 너무 창대, 너무, 너무, 너무. 디리. 이 완전 지 멋대로야! 여기를 조심해야 돼, 여기를. 점프를 해가지고 저놈을 나오게 한 다음에. 왜 떨어져, 이거? 이건 버그죠, 지금? 이거 버그? 아야. 이거 봐, 밀렸잖아, 지금. 밀렸어, 지금. 야, 반응을 왜 거기다 해? 그래, 그래. 가는 거야! 그래, 가는 거야! 좋아, 가는 거야!
좋아, 가는 거야! 인간의 승리다. 어떠냐, 인공지능아. 인간이 이겼다. 인간이 이겼어. 넌 뭐 이제 와서 나와, 임마. 아이씨. 응. 그딴 거 필요 없어요. 그딴 거 필요 없어. 난 이미 완파했어, 너. 완파를 했기 때문에. 꺼져. 에라이씨.